천천히. 가요.
제가
아니, 뭘 봐요? 밥 됐나 가봐요.
아, <laughs>
<laughs> 보고 있어요. 아직까지 그죠?
야비 다시.
네, 조금만 기다리면 돼요. 두 개요, 세 개요?
두 개면 될 것 같아요. 밥 뜸 들이는 냄새가 난다.
사장님 봐보세요. 이런 것들은 맛있어요. 이거는 저 먹어본 적 없네요.
그래요. 이거 미얀마 김치잖아요.
이거, 그거 뭐죠?
챔.
마늘이 맛있어. 마늘, 마늘. 마늘인가 양파인가 모르겠네요.
이거는 무말랭이가 생겼네.
양파.
이거는 먹어본 적 없어요. nga피도 파네요.
뭐예요?
처음이네요. nga피, nga피. 젓갈.
젓갈. 킨씨 젓갈 좋아하잖아요. 젓갈 좋아해요?
좋아요.
네.
미얀마 사람 좋아하죠?
미얀마 사람들 좋아해.
한국에 지금 킨씨나 수수씨처럼 젊은 사람들은요, 젓갈 잘 안 좋아해요.
오,
한국의 젓갈은요, 할머니들이 좋아해요.
덤부너?
오, 지금 뭐,
할머니들이 좋아해요.
<laughs> 저희는 할머니 아니죠?
네, 좀 뭐,
아, 나 또 오늘 또 구독자님들한테 또 욕먹게 생겼네. <laughs> 와우, 밥 냄새 좋다.
지로콜라 있잖아요. 지로콜라는 좀 그렇게 맛이 좋아 보이진 않았는데 얘는 좋아요. 맛있어요?
그래요, 가볼게요. 뜨거워요?
네, 네,
네.
조심하세요.
네.
얼마예요?
3,300요. 3.
3,300이요. 하나에 350원. 제가 위험하니까 차 갖고 올 테니까요. 킨씨가 카메라 잡아요.
알겠습니다. 가요. 더워. 와, 엄청 더워요. 아, 어이, 어이, 어이.
에이.
아이고. 조심하세요. 아이고, 살려줘.
햇빛이 장난 아니에요.
그니까요. 엄청 더워요. 그러네요. 저기도 촬영하고 있네요.
영화 촬영하나 봐요.
누구죠? 누구죠?
이 사람, 이 파란색 옷 입은 사람, 이 사람 배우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누구예요?
몰라요.
모르죠. <laughs> 제가 미얀마 배우를 어떻게 알아요?
<laughs> 그러면은 수수 씨는 뭐 요리할 줄 알아요?
아니, 그 전에 아까 그 파란색 티 입은 사람 저랑 똑같이 생겼네요.
네네. 네네.
에?
그래요?
자세히 못 봤어요, 수수씨?
괜찮아요. 똑같이 생겨도 돼요. 그 사람도 그냥.
아, 농담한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자세히 보면 뭐 닮은 것 같은 것 같은데 사장님 카레, 네네,
그죠? 저 사람 눈 두 개였잖아요. 저도 눈 두 개거든요?
나,
카레 맛있게 해주세요.
저 사람 코 하나고 저 입 하나고 똑같잖아요.
맞아요. 머리도 비슷하네요. 자세히 보면은.
그죠?
아까 지금 어디 가죠?
아,
요리하지 마세요.
요리는 할 줄 아는데 안 하는 거예요.
땡, 네. <laughs> 네. <laughs> 왜요?
아, 일단 할 줄 안다고 했어요, 지금.
네.
근데 안 해.
네, 뭐 먹어요?
요리 할 줄 아는데 안 해.
네.
그런 거.
네, 해보라고 하면 또. <laughs> 네. 요리, 어떤 요리 뭐 할 줄 안다고? 뭐 혹시 뭐 라면, 계란 프라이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 밥.
아, 밥도 좀 넘고, 저, 닭, 닭 요리, 닭고기 요리 정도 할 줄 알아요?
아, 아, 진짜요?
아, 예전에 혼자 살았을 때 그냥 저, 그냥 해본 적이 있어요.
네.
그때.
아, 그냥, 무슨 느낌인지 알았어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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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보고 먹는 사람은 뭐 스스로 다시 먹고 본인이 아, 괜찮아요.
만족하면 돼요.
네네, 여기는 저희, 네, 여기는 뭐 요리하고 먹어주는 사장님이 있으니까요.
스스로 만족하면 돼요.
괜찮아요. 뭐 하든지, 네.
맞아요. 제가 다 먹을게요.
네네.
가요. 아침에 마당에 나왔는데 신발이 하나 있는 거 슬리퍼가 집안에요.
어, 네. 어, 네.
애들 축구하다가 남자 거예요.
아, 그래요? 선생님, 그 차에 하트 그려놓은 그 여자 아니에요?
네.
음,
진짜 황당한 사건.
뭐예요?
제 차에 자꾸 누가 낙서를 하잖아요. 뭐 사랑이 깊어지면 미움이 된다.
네.
에?
네네.
막 이런 거 낙서해놓고 하트 그려놨잖아요.
맞아, 맞아. 팬들이 많아요.
제가 저녁에 여기서 축구 구경하다가요. 애들이 어떤 남자애들이 자기한테 공이 안 오니까 제 차에 낙서를 하는 거예요. 남자 꼬마 애들이.
남자의 꿈이구나.
네. 그냥 아무 의미 없이 한 건데 제가 혼자 또 착각했어요.
저희 사장님은 여기 배드민턴 치는 여자들이 자기는 뭐 고백한다고 소식, 네, 그만할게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자, 제가 닭고기는 씻어왔고요.
네.
한국 드라마에서 카레 본 적 있어요?
네, 본 적이 있어요.
진짜
그죠? 먹어본 적 없잖아요?
없어요.
자, 오늘 한번 직접 만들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네.
거기다 당근이랑 감자 제가 깎았어요. 그거 썰어주시면 돼요.
네. 어, 네네.
커요?
아, 요리를 많이 했었네. 킨 씨는 집에서 요리 많이 하죠?
그냥 가끔 엄마 도와줄 거 뭐 그런 거는 있죠.
아, 그래요?
옛날에는 제가 했어요. 옛날에는.
옛날 옛날에.
옛날에 했어요. 입니다. 아, 이거 더 잘라야죠, 사장님 맞죠?
네네, 맞아요.
끝났어요. 이거 먹어도 되죠? 사장님 씻었죠?
그죠?
먹을래요?
<laughs> 먹으세요? 먹으세요?
<laughs> 아까워서요.
맛있어요? 저도 하나만 주세요. 맛있다.
안 좋아하나 봐요.
아니야, 좋아요.
아, 한국말 하는 사람 두 사람이랑 촬영하니까 너무 편하네.
<laughs>
제가 평소에 촬영할 때는요, 킨 씨랑 뭐 니니 씨랑 얘기하면 무슨 얘기인지 몰라요.
응.
나중에 영상 보고 나서 알아요, 제가. 아, 이런 얘기를 했구나.
네.
네? 이거 뭐냐면 제가 차량용 방향제 선물 받았거든요.
네.
받아주세요. 근데 이제 저는 차에서 이렇게 냄새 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제 향수도 잘 안 뿌리고 하는데 냄새가 두 가지인데 제가 아침에 맡아봤는데 냄새가 너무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걸 차에 놔야 될지 한번 맡아줘봐.
어. 오, 뭐요? 이거 어떻게 그냥 그냥
네, 네. 차에 냅두는 향수예요.
이거는 좀 깨끗한 느낌? 그런 것 같아요.
아, 깨끗한 느낌이에요?
네, 깨끗한 느낌이에요. 이거는 여자스러워요.
여자스러워요? 줘보세요.
저는
네.
좀 부드러운 향 그런 것 같아요.
코에 인도 냄새밖에 안 나와요.
아, 그래요? 그게?
그거예요.
이게요? 아, 이거는 무슨 향이냐면요. 그 남자들 목욕탕 가잖아요? 그럼 딱 나는 냄새예요. 그 옛날에 그 콜드 스킨인가?
인도 냄새.
이거는 별로죠, 확실히. 그거 괜찮아요?
저는 이거 좋아해요.
아, 그래요? 또 핑크색. 이거는 좀 풀 냄새 난다, 풀. 그죠? 이제 닭이 끓기 전에 저희 이거 예전에 맘마씨랑 했던 게임인데 알아요?
네. 맞아요.
네네. 물병을 던져서 이렇게 세우면 되는 거예요.
네.
그죠? 자, 이것도 10번 했는데 10번 다 하면 상금 10만짜리.
오.
자, 10번 했는데 6번 하면 5만짜리.
오.
요 끓기 전까지 연습해봐요.
아, 그래요? 연습할 수 있어요?
아, 연습할 수 있죠.
아, 그럼
어.
조금 봐요.
잠깐만요.
아, 너무 무거워요, 이거.
물이 많으면 마셔야죠.
아, 그래요?
<laughs> 무슨 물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마셔도 돼요.
그거 웨이브예요, 웨이브.
이 정도 돼요? 응. 아직 안 되네요. 그렇다가 저희 카레는 못 먹게 물 빨리 마시라고 하는 거나?
아니에요.
좀 세게.
카레 못 먹게?
어?
안 되네요. 오!
이거
오!
오, 얘 하다 보면 된다니까요. 오, 이거 봐요.
오!
두 번 연속했잖아요.
사장님 해보세요. 땡! 땡!
오, 이거 쉽지 않네. 아우, 쉽지 않다, 쉽지 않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땡, 땡. 사장님 그거 안 해요?
뭐야? 그 게임 이제 안 할 거예요.
그거. 왜요? 수수 씨는 오늘 처음이잖아요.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아니, 수수 씨는 처음이잖아요.
아, 그래요?
네네.
알았어요.
네.
기다려봐요. 이제 그거 위에 이제 고기 뭐 조금 이렇게 찌꺼기 같은 거 떴죠? 그거 조금만 걷어낼 거야?
네네.
해보고 좀 모자르면 다시 또 넣으면 돼요. 수수씨 저희 마이티비 좀 봤어요?
못 봤어요. 저 영상 킹씨인가?
뭐 봤어요? 아, 킨씨 봤어요?
네, 킹씨 봤어요.
히히.
영상 본 거랑 오늘 와서 이렇게 촬영해보니까 어때요?
아, 밖에서는 킹씨의 얘기 뭐, 아, 오늘 잘 재밌어요.
아니요, 이거 오늘 촬영하는 거. 네. 재밌어요?
네.
어떤 영상 봤어요?
킹씨가 여자 한 명이랑 만나고 <clears throat> 먼저 칭찬하는 거 그 영상인가? 내 목은 저 기억이 안 나는데.
먼저 칭찬하는 거?
칭찬.
칭찬하는 거.
사장님도 같이 나왔어요?
아니.
아, 제가 촬영했던 것 같아요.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칭찬?
아, 오랜만이라서 예뻐졌네 그렇게 하고.
아, 딱 시작만 봤네요. <laughs> 딱 시작만 봤고 끝이에요.
딱 틀고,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예뻐졌네. 딱 꺼.
저 영상마다 다 칭찬해요.
아, 그런가요?
<laughs> 그래서 저 지금 어려웠어요. 칭찬했네요.
그래요?
그죠? 없는데 넣으면 또 생기죠?
왜 그러죠? 여기 해줘 하나요?
그런가 봐요. 넣을 때 그렇게 해야 돼요. 그 안에도 그 덩어리 있다, 그죠?
밥은 어때요? 한 번에 몇 번 먹어요, 밥?
한 번에요?
밥을 한 번만
아니요, 아니요.
한 그릇 좋아.
먹죠.
<laughs> 아니요.
밥을 한 번.
하루에 몇 번 먹어요?
하루에 뭐 <laughs> 밥을 한 번에 먹죠.
저는 한
네.
여기 이거는 먹을 거예요.
킨씨는 하루에 밥을 몇 번 먹어요?
됐어요.
8번?
저 몇 번이죠?
9번?
10번이요, 10번.
10번 먹어요?
10번이에요, 10번.
한 번? 저 밥을 하루에 한 번만 먹는 거예요.
한 번만 먹어요?
네네.
왜요?
점심만 먹는 거예요. 저녁도 밥 안 먹고 아침도 밥 안 먹어요.
떡비죠?
오, 왜요?
왜요?
살이 살 때문에 네, 다이어트 하고 싶어서요.
아, 다이어트 하고 싶어서.
아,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근데 킨씨는 10번 먹어요?
아, 네.
킨씨 다이어트 안 해?
저는 strong. I want to be strong, okay?
아, 진짜로 킨씨는 몇 번 먹어요?
저도 두 번 다니면 세 번.
킨씨요?
아침을 이렇게 밥 먹으면 세 번, 아침은 밥 안 먹으면 두 번.
미얀마 사람들은 보통 거의 한 두 번 먹죠.
그죠? 최소한 두 번이요. 세 번 먹은 사람들이 있어요. 아침도 밥, 점심도 밥, 저녁도 밥.
아, 그래요? 보통 집에서 많이 해 먹어요, 미얀마 사람들.
맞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닭고기는 6개니까요.
네.
2개씩. 3개 먹으면 큰일 나요.
네.
사장님 보고 있어요.
네. 제가 보고 있어요, 지금 카메라로.
네, 지금 조용히 있는데 다 보고 있어요.
킨씨 이제 꺼주세요, 불.
꺼주세요. <laughs> 어디로 꺼줘요?
네. 킨씨, 킨씨, 꺼지세요 아니고요.
아, 꺼주세요.
꺼주세요.
아, 깜짝이에요, 진짜.
써주세요. 돼요?
깜짝이에요.
아, 제가 설마 킨씨한테 꺼지라고 하겠어요?
설마 사장님은 눈.
아, 지금 촬영한다고 지금 조금만 먹는 거예요? 예?
누구 얘기예요?
킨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수수 씨 얘기예요? 누구 얘기예요? 사장님 얘기예요? 누구 얘기예요?
아, 수수씨 지금 이렇게 많이 떴는데 킨씨 그렇게 조금 뜨면 수수씨가 뭐가 돼요?
아, 그래요?
네? 수수씨 밥 한 번만 먹는다고 얘기했는데.
사장님만 생각하는 거예요. 사장님만 얘기하는 거 수수 씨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아니, 아니.
아, 저는 못 먹어서 그래요. 참나, 카레 한 번 먹는 거 그렇게 따지고 참나.
넣으세요.
치킨은 안 괜찮아. 치킨은 다 먹을 수가 있어.
그죠? 그러면 네? 저기요. 3개 같잖아요, 닭고기. 하나 빼요, 빨리.
어떤 거 더 커요?
큰 거 빼요, 큰 거.
어떤 거 더 커요?
이거 크죠?
그죠? 큰 거 뺐어요. 왜요? 아니, 밥은 조금만 먹는 사람에게 양보해 주십시오.
아, 그래요. 밥을 조금 먹고 고기를 많이 먹어.
네.
그죠?
무김치가 많이 있네요.
파김치.
이거는 파김치고요.
네. 오, 파김치를 알아요?
알죠? 해본 적이 있어요.
먹어봤어요?
오! 해본 적 있대요.
해본 적이 있어요?
네네, 예전에.
와우. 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음,
수수씨, 뜨거워요.
응. 응. <laughs>
<laughs> 뜨거워. 어때요? 이 드라마에서만 보다가 맛을 보니까.
진짜 맛있어요.
생각했던 맛이에요?
음. 향이 좋아서요.
향이 좋아요?
향이 그냥 맛있어요.
맛은 있어요? 그래요? 킨씨 왜요, 왜?
알겠어요.
맛있어요?
네.
향이 괜찮아요? 이게 또 안 먹어본 사람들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아니요, 이거 미얀마 비슷한 거 많아요. 소스 그거 국물 조금 넣을래요?
미얀마랑 비슷해요?
가.
국물, 네.
국물이요?
요리, 네, 요리 향도 비슷하고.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예. 수씨, 저 사장 아니고요.
네.
하우스키퍼. 네. 뭐 하면 저 밥도 맨날 못 먹고 유튜버 키퍼. 저 맨날 촬영 끝나고 남은 거 혼자 먹고 이러잖아요. 울면서. 울면서.
그래요?
네, 몰랐어요? 다 가면은 저 집에 혼자 남아서 혼자 울면서 먹잖아요. 김치, 파김치를 집에서 다 넣었어요, 혼자?
네, 해본 적이 있어요, 예전에.
그래서 먹을 수 있었어요? 어떻게 버렸어요? <laughs>
<laughs> 먹을 수는 있었어요.
그거 조용한 거죠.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저 혼자만 먹었어요.
아, 그랬죠?
<laughs>
그랬을 것 같아. <laughs> 혼자만 먹었어. 야, 이 파김치는 어떤지. 이게 진짜 한국 맛이에요. 한국의 파김치가 진짜 딱 이 맛이에요.
내가 하는 거보다 낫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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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내가 잘못했구나. <laughs> 지금 그러면서. 내가 한 거 파김치 아니구나.
제가 유튜브 보고 해봤어요.
아, 그랬어요?
네.
괜찮아요. 저희 사장님도 유튜브 보고 요리 많이 해요.
네, 유튜브 보고.
미역국도 <laughs>
네. 저 양념치킨 알아요? 양념치킨?
네, 양념치킨.
저 집에서 양념치킨도 하고요. 저 다 해요. 탕수육도 하고.
아, 성공했어요?
네. 네?
성공했어요?
성공한 표정이에요, 이거?
성공했죠? 그렇죠. 그 수수씨 파김치 성공했어요?
아니요?
아, 저랑 같은
개인적으로는 성공했어요.
그냥, 아, 네.
느낌이에요. 네, 같은 느낌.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 양념치킨.
미리 얘기해 주세요. 저 그냥
네. 아, 그날에 안 올라고?
아파요, 아파요.
아파서 <laughs> 뭐다. 참나, 진짜 좋은 사이다. 그죠? 수수씨 봤을 때 저희 사이가 되게 좋죠.
좋아요.
서로 넘어지면 밟아주고,
치킨 큰 거 먹고.
치킨 큰 거 먹고, 하우스키퍼는 챙기지도 않고.
맛있네요.
맛있어요? 카레 더 넣어.
당연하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처음부터 왜 밥을 이렇게 조금 퍼가지고 이렇게 사람을 또 귀찮게 하고 그래요. 자,
아,
이거는요, 이렇게 던지고 이렇게 모아야 돼요. <laughs>
킨 씨가 시험 한번 보여줘봐요. 쉬워요. 저 줘봐요. 자, 제가 먼저 시험 볼게요. 봐봐요.
봐보세요.
쉬워요. 이렇게. 봐봐요.
와, 오, 네.
땡.
<laughs>
쉽죠?
어? 제가 네.
신 씨는요, 어저께 이거 6번 성공해갖고 5만짜 받았어요.
아, 진짜로요?
네. 어저께 처음 해본 거잖아요, 이거.
맞아요.
그런가요?
조금만 연습하면 돼요.
못한 것 같은데?
5만 원 생각하면 할 수 있어요.
아, 진짜로요?
네.
<laughs>
저도 못할 것 같. 조금 옆으로 해야 하는 거.
응?
들어갔어요, 사장님.
음.
저도 줄 거예요, 사장님.
신 씨는요, 10번에서 10번 다음에 10만짜 줄게요.
아, 안 돼요, 사장님.
신 씨 너무 잘해, 안 돼. 이거 봐.
오.
네?
사장님 5만 나가겠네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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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 원 생각하면.
아, 잠깐만요. 어저께 왜 된 줄 알아요?
아, 진짜 안 몰라요.
제가 돈을 보여줬거든요.
아,
돈을 딱 보고 해야 이게 되는 거야. 자, 여기 있어요. <laughs> 자, 여기 앞에 냅둘게요.
<laughs> 딱 돼요.
자, <laughs>
사장님 딱 돼요, 지금.
성공해서 가져가요.
네.
네. 그죠? 이게 된다니까.
딱 돼요.
네. 이거 봐. <laughs> 신 씨는 10번에서 10번 다 해야 돼요, 그 대신. 진짜 신기하다니까? 돈을 딱 보면 사람이 이게 된다니까요.
먼저 해요.
아니에요. 저는 여러 번 해야 한대요.
수수씨, 다음에 있잖아요. 집에서 연습 많이 하고 와요.
저는 이제부터 뭐 먹든지 그냥 입으로 이렇게 먹어요. 콩든지 땅콩든지 뭐든지.
연습하고 와서 다음에 도전해요.
네. 나중에 밥도 그렇게 먹으려고요.
수수씨는 일단 안 되겠다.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뭐 될 수도 있잖아요, 또.
아니, 연습해요. 연습도 안 해요. 그리고 먹지 마요. 이렇게 뱉으면 돼요.
어, 그런가요?
아, 진짜요. 먹으면 배불러요.
그거 먹으면 배불러요.
지금 사장님 계획은 뭔지 알아요? 지금 이거 먹고 물 마시고 카레 못 먹게요.
<laughs> 안 되겠다요.
네네. 그래서 그냥 버리면 돼요. 그죠, 사장님? 들켰네요, 제가.
네네네, 맞아요. 아, 수수씨는 이거 진짜 한 번도 안 해봤구나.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 네?
<laughs>
네? 연습해요. 어우, 또 되네.
돼요, 돼요.
오, 되네.
네, 세상에 안 되는 거 없어요. 세상에 안 되는 거 여자가 하트 그리는 거밖에 없어요.
뭐야?
<laughs> 여자가 차에 하트 그린다고 그거밖에 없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안 되는 거 없어요.
제가 착각했어요.
네. 오!
오,
<laughs> 되게 진짜 뱉네요. <laughs>
아직 도전 해볼게요.
그죠?
네 번 찬스 있어요, 네 번.
아, 오케이. 네.
네 번
자, 한번 꽝.
할 수 있어요. 5만만 생각하세요.
아, 네네.
오, 오케이.
수수 씨 하기 전에요. 이건 보고 하라고요. <laughs> 한번 보고. 한번 보고.
네.
네?
한 번이요, 사장님, 한 번.
네, 한번. 아.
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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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이에요?
오! 두 번?
네네.
네 번 중에 두 번.
이거는 남은 거예요. 저 지금 두 번 됐어.
자꾸 그거 하는데 자꾸 얘기하지 마요.
사장님 먼저 시작하잖아요.
알았어, 알았어.
네네네.
에이.
예. 자, 세 번.
아니.
누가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지금, 어? 엄마야?
엄마. <laughs>
엄마.
저 지금 조용해요. 저 받아요.
그러니까.
중요해요. 엄마 전화하지 마세요. 오케이.
다섯 번 남은 거 있어요.
아, 요번엔 안 되겠다. 자, 두 번 성공했어요, 지금. 네 번 다 들어가면 성공하는 거야.
오, 이제 떨어지면 안 되고 네 번 쭉 들어가면 돼요. 5만이에요.
아,
아,
아, 아쉽다.
아쉽다.
집에 가서, 아,
아쉬운 표정이 그래요. 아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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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워.
<laughs> 진짜 저 어제 깜짝 놀라서 제가 두 번 하는데 큰 박수가 나왔어요. 제가 떨어지는데 사장님 박수예요.
사실 진짜 저도 모르고 박수 친 거예요.
그러니까요.
저도 모르게 박수가 막 나오더라고요.
와, 와, 사람이 이렇구나. 제가 너무 깜짝 놀라서 박수가 우!
도전은 한 방에 끝났고, 그죠? 그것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 앞에 그 파란 거 있죠? 그 파란 거 있잖아요. 파란 거.
어떤 거요? 이거요?
그 앞에 그, 아니, 그 파란 거 그거 있잖아요.
이건 아닌가요? 물인가 봐요.
파란 거 종이처럼 생긴 거 있죠?
물인가 봐요. 그죠?
수수 씨 종이처럼 생긴 거 있죠?
파란색. 그거인가 봐요.
종이처럼 생긴 거.
파란색. 오.
그거 종이처럼 생겼잖아요.
과자인가요?
수수 씨, 그 종이처럼 생긴 거.
종이 여기요. 종이 여기 있어요, 사장님.
종이처럼 생긴 거 좀 주세요.
여기 종이 있어요. 여기 종이 있어요, 사장님. <laughs> 뭐예요?
수수 씨, 수수 씨, 그 종이처럼 생긴 거 좀 줘요.
종이. 여기 종이, 그쵸?
네?
수수씨 빨리.
수수 씨 챙기고 있어요, 지금.
수수씨.
저기요.
네네네네. 이거 아니에요?
참, 재밌네요.
그래요.
아니, 왜 그러냐면, 거기다 이제 닭고기를 놔야 돼서 그래요.
아, 그래요?
뜨거워.